세상에서 공짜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저희 신랑이 결혼하기 전부터 그 쪼까난 집 사놨다고 했잖아요.
예, 조그만 집.
쪼까난 표현이 좀 그런가? <laughs> 조만한 집?
예.
죄송합니다. 표현이 좀 조만한 집.
<laughs>
그 집을 십몇 년을 갖고 있었어요. 1가구 1주택으로 계속.
음, 음,
그러니까 그거를 팔 때는 당연히 양도세, 비과세 혜택을 받는 거죠.
비과세. 예.
그래서 저도 당연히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제가 이 집을 팔면서 동시에 건물을 사는 거를 같이 진행을 한 거잖아요.
어, 예. 어, 예, 맞아요.
근데 저희 집이 파는 날보다 건물 잔금하는 날을 조금 더 한 20일 정도 더 빨리 했어요.
예. 어,
근데 그때 세무 상담을 누가 공짜로 해준다고 해서 거기 가서 받았는데 문제 없대요.
예, 예, 예,
그렇게 해도 된대. 그래서 받아서 건물 잔금 날짜를 좀 땡겨서 사실 굉장히 땡겨서 우리 아파트 매도일보다 살짝 더 일찍 했는데 이 건물에 어떤 특정 이슈가 있어서 집으로 인정되는 뭔가 있었던 거예요.
예, 예, 예. 아, 아,
오피스텔처럼 약간. 그래서 저희가 갑자기 그 아파트를 파는 시점에서는 다주택자가 된 것처럼 되어버려서 양도세 비과세는커녕 중과를 맞아서 그 아파트 그 당시에 뭐 비싸지도 않았어요.
아, 야, 예,
그때 2018년 1월이었으니까 세금을 1억 5천 안 내도 됐던 거를 1억 5천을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내게 된 거예요.
예. 우와, 야, 며칠 좀 일찍 등록해서, 아이고,
양도세를. 그 20일, 예, 그것 때문에, 예. 그래서 제가 그때 막 당연히 세무사한테 그래서 이거 뭐냐? 이거 1억 5천 나오는데 그 세무사도 너무 당황하는 거야.
그치, 예,
근데 자기는 책임 없어. 왜냐면 공짜로 그냥 해줬기 때문에. 책임 소지가 없는 거예요.
아이고,
근데 제가 그때 그 세무사한테 단돈 한 시간에 뭐 한 50만 원이라도 주고 상담을 받았으면 세무사에게 제가 어느 정도 책임 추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치,
당신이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해서 했는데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.
오, 어이고,
그래서 제가 그때 일을 계기로 아, 세상에 공짜가 진짜 무서운 거구나.
야, 50만 원, 예, 예, 50만 원 아꼈다고 좋아할 일이 아니었네.
내고 차라리 50만 원 내고 아니었던 거죠. 예, 차라리 내는 게 나았던 돈이죠.
야, 그게 그러니까 얼핏 그냥 듣기로는 보통 이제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이라고 해서 이제 겹치면은 그게 이제 앞에 거 비과세가 되는데 이제 건물에는 여러 개니까 이게 일시적 이가죽이 아니 이주택이 아니라 일시적 막 한 뭐 20주택 이렇게 돼버리니까 빌딩이니까 아 그런 이슈가 있었네.
아, 예. 네. 네. 여러 개니까. 여러 개니까. 몇 개가. 뭐 예를 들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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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를 들어, 예. 네, 네, 네. 뭐 그런 이슈가 있어서 제가, 그러니까 이 세무사도 공짜니까 상담을 대충 해준 것 같아요.
아 아이고 대충 한 거지 꼼꼼히 안 한 거죠.
근데 만약에 제가 시간당 50만 원 드릴게요 그러면 막 정말 눈 철저하게 했을 거 아니에요.
예. 분석하고 예.
그래서 다 떼어보고 다 물어보고 다 이렇게 했을 건데 그걸 보고 진짜, 그러니까 여러분도 공짜라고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.
등기부등본도 다 떼어보고 야
특히나 이런 자산과 관련된 것일수록 또는 여러분의 커리어 관련된 것은 적절한 정말 그 상응하는 돈을 주시고 정정당당하게 서비스를 받는 게 그게 더 남는 것 같아요.
맞아. 음.
진짜로 여러분.
아니, 요즘에 또, 그리고 이 법이, 세법이 너무 복잡해지고 그래서 세무사들도 양도세 이런 걸 잘 모른대요.
네. 네. 너무 많이. 네. 양포세라고 하잖아요.
예, 양도세, 야, 양도세 포기했다고?
양도세 포기한 세무사.
예. 그래서 이제 아는 세무사가 얘기를 하는 게 이제 내가 이제 집을 팔거나 양도세 이슈가 있으면 자기한테만 상담을 받는 게 아니라 더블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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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로스로 막 두세 군데다가 해갖고 정확히 체크해야지 사고가 없지.
<laughs> 네. 네. 아, <laughs> 크로스 체크해라.
이 말이 1억 5천이지, 이게.
그러니까
야, 예, 예.
제가 보세요. 건물도 샀는데 1억 5천을 또 내야 되는 거예요.
아,
근데 제가 다행히 그때 돈이 있었으니까 망정이지.
야, 1억 5천.
예. 근데 그때 되게 제가 그래서 그때 딱 이틀 울었어요.
야,
왜냐면 막 그런 거 있죠. 저희 그때 신랑이 막 아이패드가 이미 있는데 또 새 걸로 사달라고 막 저를 쫄랐는데 제가 안 돼 하면서 끊고, 뭐 자기가 요번에 골프화를 또 새로 사고 싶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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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사고 싶다는데 안 돼! 좀 더 써! 하면서 막 끊고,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부모님이 해외여행을 가는데 내가 비즈니스 클래스를 끊어드렸는데 이 돈이었으면 퍼스트 클래스 끊어드렸을 수 있었는데 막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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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치, 그치, 그치.
좋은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게 되게 많았는데 그거를 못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파서 이틀을 딱 울었어요.
예, 예, 음. 야, 야, 이틀밖에 안 울었어요?
이틀 울고 3일째 싹 마음이 정리가 된 그 제가 마음 컨트롤 한 게 있었어요.
야, 그게 멋지다.
그게 뭐였냐면 그 건물을 파신 할아버지 그분이 강남이랑 잠실 일대에 건물을 여러 가지를 갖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부자예요.
예, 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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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부자 할아버지니까 그 대신 건물 저희가 좀 싸게 샀잖아요.
음, 음,
부자 할아버지니까 건물을 싸게 해서 그분한테는 그 부분만 매도 금액을 받게 하시고 매수자인 저에게는 어차피 1억 5천을 더 내게 하실 요양이었던 거야.
음, 음, 그쵸, 예, 음, 음.
이제 저는 이제 크리스천이니까 그 대신 그 돈은 어려운 이웃에게 세금으로 내라.
아, 예, 예.
그렇게 안배하신 게 아닐까.
오,
그렇게 생각하니까 모든 게 너무 클리어해지는 거예요.
야, 멋지다.
왜냐면 제가 그 건물이 1억 5천이 더 비싸다고 하더라도 안 샀을까?
예,
아니, 난 그래도 샀을 것 같거든.
예, 야,
제가 샀던 금액에 플러스로 1억 5천입니다. 이 금액, 이 건물 사실래요? 했는데 저는 그래도 저 그래도 할게요 라고 했을 거거든요. 다만 이 1억 5천이 이 매도자 부자 할아버지에게 가는지 아니면 세금으로 어려운 이웃에게 쓰였는지 그거를 안배해 주셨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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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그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싹 정리가 돼.
야, 부자는 이게 진짜 뭐가 틀려도 틀리네.
<laughs>
지금 들으니까. 이 마음 이게 틀려요.
아, 그래?
예. 우리 지난주에 그 이호선 교수님이 나오셨는데, 예, 부자는 삼관왕이라고, 예, 관심과 그리고 관용 얘기하셨어요.
예. 어. 아,
관심, 관용,
관리입니다.
관리.
관리, 관리.
예. 근데 세 개가 딱딱 들어맞네. 특히 관용. 야, 1억 5천을 날렸는데도 어떻게 이틀 울고 다 그렇게 털 수 있는 그런 마음.
아, 네, 네.
야, 역시 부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구나. 이런 걸 배워야 되는구나. 예.
<laughs>
아, 이런 생각이 지금 계속 들고 있어요. 아, 그렇구나, 그렇구나.
어,
역시 나랑 틀리구나. 이런 게 다르구나.
<laughs> 아, MC님도 그릇이 큰 분입니다, 진짜.
아, 예. 야, 아유, 저는 만약에 1억 5천 만약 그런 식으로 날렸으면 이틀이 아니라 한 200년 울었을 것 같아요.
어. 네.
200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200년. 예.
아니야, 빨리 정신 차리셨을 거예요.
나중에 이제 쓰러져 갖고 관뚜껑 닫을 때도, 아, 안 돼. 좀만 있다. 아, 이거 1억 5천. 이랬을 것 같아. 예.